준비됐어?
완료.
이해해봐.
이.
합격. 고개 들어봐. 아, 내가 코털 정리하랬지.
아, 맞다.
으이그. 이제 깔끔하고 완벽해. 너 좀 떠냐?
겨울도 아닌데 떨긴 왜 떨어? 아, 잠시만. 60세 딸바보 날카로운 질문에 기죽지 말자.
사윗감은 도둑놈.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네 괜찮나?
네? 네.
자네 술은 좀 하나?
적당히 마실 줄 압니다.
아빠, 잘생겼지?
잘생기면 다 소용없는 거야. 남자는 내실 있어야지.
맞습니다, 아버님.
그래. 자네 회사가 어디라고?
제가 만든 회사에서 다니는 겁니다. 아, 아니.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만든 겁니다.
휴대폰 회사인가?
아닙니다.
반도체?
아니요.
제약회사 다니는가?
거기도 아닙니다.
주류회사인가?
아닌데요.
화장품 회사?
아닙니다.
제과회사?
아닌데요.
출판사?
아니요.
복권?
따님은 제게 당첨된 복권과도 같습니다. 결혼을 허락해 주십시오.
갑자기? 급발진 뭐야?
자네 나랑 지금 장난하나?
네. 아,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도대체 자네 회사가 어디냐고!
한솔제지입니다.
한솔제지? 한솔제지 하면 다 알아줬지. 근데 이런 것들은 뭔가? 자네 회사에서 만들었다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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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다 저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요즘 한솔제지에서 이런 것도 만드나?
저것도요.
배달 왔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외식 문화를 좋아해. 이게 다 플라스틱 쓰레기 아닌가?
아버님, 이건 친환경 종이용기입니다. 이것도 저희 회사에서 만드는 거고요. 아, 이것도 저희 회사 겁니다.
별걸 다 만들고 전에 내가 알던 한솔제지가 아니구만. 어?
<laughs> 요즘은 각종 종이들뿐만 아니라 친환경 소재들도 개발하고 있고요. 환경을 지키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리버리하더니 일 얘기하니까 사람이 청산유수네. 어?
<laughs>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기 일에 열정도 있고 안정적인 회사, 비전 있는 회사, 애사심이 보기 좋구만. 합격!
예?
아빠 진짜?
<laughs> 위에 좀 올라갔다 올게. 여보로 봉봉봉, 여봉봉, 미리 축하해. 우리 사이로 복등이 하나 들어왔네. <laughs>
아빠 빨리 와.